기드 모파상의 목걸이입니다. 짧은 단편 소설이고 중학생이 알아야 할 소설 편입니다. 신원문화사에서 나왔고 예전에 그 책 가격은 7,000원이네요. 이 목걸이 내용은 굉장히 아주 재미가 있다고 할까? 한 여자의 이 모파상이 여자의 일생도 썼습니다. 여기서 한 여자의 삶이 나오는데 굉장히 단편 소설이지만 인간의 그 본성, 허영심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나타내주고 있는 소설인 것 같습니다. 이 주인공 이 여자 이름은 로아젤 부인이 됐는데 원래는 마틸드라고 합니다. 마틸드 로아젤이 되었죠. 결혼 전에 이 여자는 하급관리의 가정에서 예쁘게 자란 어린아이로서 태어났습니다. 하급관리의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냥 잘 자랐는데 지참금도 없고 유산도 없고 그리고 결혼할 때쯤 되어서는 뭐 부자를 만나서 결혼하지도 못하고 해서 그냥 같이 그 문교부 근무의 한 하급 관리가 청혼을 해서 그냥 결혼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 여자 로아젤은 로아젤 부인이라고 하는데 이 여자는 하급 관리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그러니까 지참금도 없고 유산도 없고 또 돈 많은 남자와 결혼도 안 하고 그냥 문교부의 한 하급 관리하고 결혼해서 살고 있습니다. 하녀는 하나 두고 살고 있는데 그 집 상태는 얼룩진 벽, 초라한 집, 부서져가는 의자, 누덕누덕 기운 빨랫줄 이런 것들이 있고 식탁도 초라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하녀는 하나 데리고 있습니다. 이 여자는 항상 그 초라한 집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항상 아주 좋은 곳에서 좋은 것들을 가지고 화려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굉장히 있습니다. 그래서 늘 꿈꿉니다. 굉장히 좋은 집에서 으리으리한 저택 같은 곳에서 하녀들을 많이 두고 남편과 함께 식사도 하고 온갖 것을 다 누리는 그러한, 그리고 집에서 사용하는 물건들도 좀 더 좋은 것들, 아주 화려한 것들, 또 자주 파티를 열고 유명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이러한 것을 항상 꿈꾸고 있습니다.
그래도 남편과는 그렇게 뭐 사이가 나쁜 것은 아니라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저녁에 남편이 초대장을 하나 가져옵니다. 문교부 장관이 동부인에서 관저에 54 초대를 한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파티하고 비슷한 거죠. 문교부 장관의 파티에, 관저에서 여는 파티에 초대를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남편은 그거를 어렵게 얻었다고 해서 부인에게 거기 가면 참 좋겠다고 얘기했는데 부인이 막 그때부터 걱정을 하기 시작합니다. 입고 갈 옷이 없고 다 초라한 옷만 있는 거죠. 그래서 옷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마련을 했습니다. 근데 옷을 입었지만 외국 사람들 옷은 좀 가슴이 좀 이렇게 어깨가 드러나는 옷이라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야 되는데 액세서리가 없으면 굉장히 허전해 보이는 그런 차림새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부인이 그 액세서리가 없다고 막 너무 걱정을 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가서 빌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같은 그 아는 부인한테 가가지고 부인 이름이 페르시체 부인인데 가서 그 목걸이를 하나 빌렸어요. 그 다이아가 박힌 목걸이, 여러 목걸이 중에서도 다이아 목걸이를 빌려서 이제 파티에 가게 됩니다. 그래서 파티에 가서 이 부인이 뭐 이쁘장하게 생기고 아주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뭐 새벽까지, 아마도 이 서양에서는 새벽까지 춤을 추는 모양입니다. 새벽 4시에 그 파티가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둘이서 남편하고 같이 마차를 타고서는 집에 왔어요. 집에 왔는데 목걸이가 없는 거예요. 아, 깜짝 놀라가지고 그날부터 두 부부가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. 그 빌려온 목걸이를 돌려줘야 되는데 뭐 경찰에 신고도 하고 신문사에다가도 얘기하고 뭐 사방을 다 백방으로 그 목걸이를 찾으려고 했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그 빌려준 그 부인에게 돌려주질 못하니까 이 사람들이 똑같은 목걸이를 그 보석상에 가서 찾아냈어요. 그랬더니 그 똑같은 목걸이가 4만 프랑이나 되는 거예요. 근데 4만 프랑을 이제 깎아서 3만 6천 프랑까지 깎아서 사가지고 그 빌려온 곳 그 부인한테 돌려줬어요. 그리고 나서 이 두 사람이 엄청나게 힘든 여정을 겪습니다. 어떻게 됐냐면은 그 루아젤 부친이 남겨준 유산이 18,000프랑이 있었는데 그것도 다 꺼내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뭐 5루이, 500프랑, 3루이, 고리대금업자 뭐 별별 종류의 대금업자에게 다 돈을 바쳐가지고 그 돈을 마련해가지고 돈을 빌려가지고 그 목걸이를 36,000프랑에 사서 돌려줍니다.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둘이서 어떻게 생활했겠습니까? 하녀도 내보내고 루아젤 부인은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거의 이사도 갔어요. 빈민들이 지내는 그 좀 가난한 곳으로 갔나? 어쨌든 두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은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이 하녀가 일하던 뭐 설거지, 빨래 이런 것도 본인이 다 하고 물도 길어오고 뭐 물건 그 야채값, 과일값 그런 것도 깎아가면서 그렇게 살아서 거의 빚을 다 갚았는데 10년이나 계속된 다음에 빚을 다 갚은 것입니다. 이렇게 갖고서는 이제 어느 날 루아젤 부인이 길거리를 걸어가고 있는데 그 페레스체 부인하고 마주친 거예요. 그래서 서로 페레스테 부인은 이 루아젤 부인이 너무 늙어버려가지고 고생을 해가지고 너무 늙어버려서 못 알아봤는데 그 루아젤 부인이 내가 루아젤이야 하면서 마틸드 루아젤이죠. 마틸드 루아젤이야 하면서 얘기를 해서 서로 얘기를 해서 왜 이렇게 고생했어? 왜 이렇게 그랬어? 그랬더니 그 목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내가 당신한테 그 빌린 다이아 목걸이 그거를 잊어버려가지고 그거 갚느라고 이렇게 힘들었다. 그리고 그 돌려주는 목걸이는 원래 처음에 빌린 게 아니라 우리가 똑같은 걸 보석상에서 사서 36,000 프랑에 사서 돌려준 거라고 하니까 페레스체 부인이 너무 깜짝 놀랍니다. 어쩌면 좋아 마틸드, 내 건 가짜였어. 기껏해야 500프랑밖에 안 된 물건인데. 이렇게 해서 이 목걸이 단편소설이 끝납니다. 그러면 도대체가 루아젤은 그 목걸이 때문에 거의 10년간을 안 먹고 안 입고 몸고생하면서 아주 궁핍하게 생활을 해서 가난에 찌달리게 생활을 했다는 거죠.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모조인 500프랑밖에 안 되는 목걸이였다는 것이었죠. 이 내용은 굉장히 사실은 충격적인 내용입니다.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것이죠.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, 더 좋은 것을 가지려고 했을 때 그 욕심이 뭔가를 빌리게 되고 그 빌린 것이 또 제대로 안 될 때 이런 과정을 겪는, 뭐 우리 현실 생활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 면으로 적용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모파상의 소설을 이렇게 읽어봤습니다. 이 목걸이는 언제 읽어도 항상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그러한 단편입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그러한 단편 소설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